이 모드 쓰레기야 이거. 야, 이거 안해. 아, 그래 내가 조정을 하자 그냥. 그지 같은 파밍이나 해라 씨. 어차피 잡을 거니까. 기도의 돌. <laughs> 다 잡았어? 잘했다. 아, 아까 전에 얘가 계속 방패를 들고 있어서 저기 뭐야, 그 애들이 전투 태세를 안 풀었나봐. 이렇게 방패를 들면, 근데 얘가 방패를 계속 들고 있으니까 전투 중에 떠날 수 없습니다. 다시 가자고. 가보자. 기술 포인트 준다는데. 따라란 따딴. 모르겠어. 횃불 들어질까? 아, 근데 야행지역에 못 가게 길이 막혀있는데? 이쪽으로 돌아가야 되나? 빡세다 빡세.
What manner of fire is that?
I have heard of this, but never seen it before.
아, 무기 들고 있어서 그랬네.
It is called veilfire.
저 이상한 여자애가 카산드라가 방패 계속 들고 있어서 그랬네.
It is a form of sympathetic magic, a memory of flame that burns in this world where the veil is thin. The veil fire must be making the runes legible.
이게 뭐야? 화염룬 도면 획득? 화염룬? 오케이, 버리고. 이거 역해로 하니까 빠르던데. 잠깐만. 빨라 보이는 거구나. 느리구나. 아, 풀친으로 방법 보냈다고요? 방법 말고 저걸 보내줘. 유튜브 지원자들 목록을 좀 보내줘. <laughs> 유튜브 편집하실 분.
Bandits ahead!
이런 게임 편집 안 시킬게. 진짜. 밴딧이 어딨어. 이런 게임은 내가 편집 안 시킬게. 이런 건 그냥 뭐 하는 거고. 답이 없다. 레드클리프 길. 누가 비명 지르냐. 다 적인데 이거. 아, 이 자식들아. 나 짱세지?
여기서 벗어나야 돼. 얼어본다. 벗어나야 돼. 아헤. 아하. 아, 예. 데미지 세고 전리품 내놔. 저 보석은 다 어떻게 거야? 일단 여기 야영지 찍읍시다. 야영지 위치가, 아니 저기 어떻게 가냐고. 길이 막혀있는데 올라갔다가 위에서 올라가서 내려가면 되나? 보자. 이쪽 길로 갈까 싶었는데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기 막혀있을 텐데 여기. 그래서 말소리가 난다. 지금 말퀘스트 하려고 하는 거예요. 말퀘스트 하려니까 그 행동력 4를 모아오라고 하던데? 이게 말퀘스트 아닙니까? 일치. 말조련의 대가. 응? 아니네? 아, 이거 졸라 먼데요? 퀘스트? 알았다. 말조련의 대가 하러 가보자.
That crossbow is remarkable, Varric. I am surprised the dwarves have not made more of them.
The woman who made Bianca would rather that not happen. Wars are bloody enough as it is. A crossbow that fires this far and this quickly, with so little training, every battle would be a massacre.
Indeed. I am surprised, not disappointed.
지금 누가 누구랑 대화하는 거지? 요괴랑 사오정이랑 얘기하는, 사오정이랑 저팔계랑 얘기하는 거지? 아! 누가 얘기한다 이런 거 딱 자막 좀 달아줬으면 좋겠네. 위치우드 마녀숲. Son of the Witch. Witch 죽이자. 와, 전쟁터의 소리가 나면은 몹이 나와야지. 지팡이 하나. 몹이다. 자, 전투 시스템. 자, 성기사입니다. 앞에 내비두고 베리기 쉴드 썼고 마름새 한번 던져 여기다가. 그 다음에 던졌으면 아니다, 얘부터 공수무법자. 앞에 썼어. 공수무법자.
궁수무법자 팡야 터지고. 너도 얘부터 잡아줘. 너 돌아서 얘 잡아라. 그 다음에 방패로 버티고 있어봐. 일단 타격전환 돌리고 일단 막으면서 버텨. 얘 곧 잡겠네. 얘 때려. 같이 잡자. 달려가. 방패로 일로 와봐. 그렇지. 그 다음에 씨, 어디 도망가. 방패로 넘어뜨려. 그렇지. 선빵. 아, 좋아요. 판정 좋고. 스킬 없니 얘들아? 허공에 삽질. <laughs> 뭐야 이거 도발? 도발했으면 방어하세요. 아니 뒤를 막아야지. 뒤를 막아야지. 이런 멍청한 놈들. 얼리고 기술 쓰고. 오케이.
I doubt
됐어?
were mere band.
아, 뭔가 이상한데 이거. 이 전투 시스템
They moved with the efficiency of a trained group.
<laughs> 효율이 좋은 게 맞죠? 오히려 이 1인칭으로 하면서 이렇게 빡빡빡빡 막아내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보관하면서 템을, 아니 88, 89. 도둑이 칼날검 왜 이렇게 세냐 이거. 122? 도둑놈이 아니어서 못 끼네. 아이템 먹어도 낄 수가 없네. 도둑놈 하나 있어야겠어. 아, 왜? 가드! 가드! 막아주고. 아하. 맞고. 그렇지. 그래, 전략 모드 그냥 안 하는 게 낫겠다. 이거 순간동하네 얘네. 얘들아 쳐라! 그렇지.
다 빠뜨려. 다구리. 씨, 맞았노? 이 자식이. 좋아요. 몸에서 뭐가 자꾸 나오는데? <laughs> 열받았나? 아쿠아마린 두개골. 연인의 매듭. 여기 깃발 하나 세우고. 칭. 코덱스. 균열이다. 아, 지금 균열 이거 밀 수 있나? 아하. 어그로 끈 다음에, 자, 내가 막을게. 아. 뒤에 우리, 그렇지, 딜러진 물린다. Oh my god, 얘네는 자, 교란으로. 아씨, 못 닫았어. 아, 어그로 잡아드리고 나온다. 아우, shield 좀 팍팍 써주세요. 네, 교란, 교란, 교란. 오, 예, 이거 다 닫았다. Nice. 아, 작전실로 가세요. 발르와이어로 이동하세요. 저기 야영지만 찍어놓고 가자. 아니, 말만 찍어놓고 가자. 말. 기력의 목걸이. 이 소리 도대체 뭐지? 계속 막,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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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ook at this. The apostates have gone mad with power.
I see just as many
잠깐만, 이거 얘네 몹들이야? 아, 실로 가기 더럽게 힘드네. 이렇게 가서 막 이렇게 가야 되나?
Templars.
전투 중이잖아. 우리도 합류한다. 가라, 댕댕 원전대. 일단 템플러들부터 노려. 체력이 많으니까. 그렇지. 뒤치기, 뒤치기, shield, shield.
아, 졸라 아픈데?
I'm injured.
Me too. 어디? 와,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 봐. 아, 죽어요.
We must continue on if we are to secure the alliance.
Shield. 잠깐만. 어이, Reverse. Mana 없네. Reverse 해야 되는데. 아, 얘들아 모여서 뒤질래? 아, 안되겠다. Reverse 쓰고 풀고. 아, 다굴. 어디? 갈고리. 초코. Shield, shield, shield. 어디? 죽었네. 죽고 다시 태어날까? 마무리. 보강된 수호자가 뭐 좋아 보이는데? 외날검 82. 아, 데미지들이 다 왜 이래? 랩제가 있네. 아, 6. 전사 전용이고. 뚜껑. <laughs> 오케이, 이거에. 자, 너도 이거 끼고. <laughs> 마법사가 살아야지. 자, 됐다. 월요일 좋아.
난 일할 때 제일 멋지지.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 어 좋아.
와, 월요일 좋아.
월요일 좋아. 같이 불러 핑핑아.
핑핑아. 아, 마마마마마. 딴따란따란 딴따단 딴따란따란 딴따단.
월요일
월요일 월요일 좋아
월요일 좋아. 제발 좀 조용히 해. 월요일이 좋아서 난리 떠는 멍청인 이 세상엔 너뿐일 거야.
좋아.
좋아.
<laughs> 월요일.
진짜 맛있는 날이야. 제발 그만해. 냠냠 게이샤를 먹어.
딴따단 따단 딴따단. 외계인 잡으러 갈까? 외계인 좋아. 빙결 지금 해야 돼. 그렇지. 분쇄. 아, 이때다.
Reverse! 둘 다 살려야지. 나의 큰 그림. Picture picture big picture. 근데 시체가 하나밖에 안 보이냐? 한 놈은 어디서 죽었어? 오케이, 둘 살리고. 어! 어! 잠깐만. 도발하고 빤스러. 우리 동료 괴롭히지 마라. 죽으면 뭘. 잠깐만. Oh my god. 약. Healer 약 먹고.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뭐야, 뭐야, 뭐해서 죽어. 잘 싸우는데, 내 캐릭? 겁나 잘 싸우는데? 탱커를 역시 내가 하는 게 아니었어. 자, shield도 걸어주고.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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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저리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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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잘한다. 잘한다. 리버스. 일어나라. 그렇지. 오, 뒤에 날개 달리는 거 보소. 그렇지, 뒤치기. 조져, 조져. 또 죽었네. 이야, 전투 괜찮은데? 아씨, 법사 날걸 그냥. 그니까 이 딱히 딱 안 붙어 있어도 부활이 되네. 월요일, 월요일, 월요일 좋아. 이거 지나가야 되나? 아, 저거 어떻게 가야 돼? 야영지 한번 찾아가는 게 이렇게 힘들어? 여기라도 가야겠다. 안 되겠다. 말이고 나발이고. 근처에 가서 누르면 사라지나는 거 알긴 아는데. 솔라스 죽으면 안 돼. 뭐여라. Shield 쓰고. Shield 오케이. 됐어. 아자. 그렇지. 아하. 죽겠는데 저거. 돌진.
얘들아, 돼지 살려. 야, 이게 개똥피로 그래도 어떻게 전투가 된다. 회오리 바람 반지. 아! 야, 법사 앞에서 나대면 안돼. 좀만 기다려 얘들아. Shield cool이야. Shield가 cool이어서. 오케이, shield 줬어. 시체에다가도 shield를 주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내가 법사를 할 거 그냥. 얘를 키워야겠다. 안되겠다. 오오오오 오! 아, 나 언제 죽었어? 일해라. 아, 여기 있었네. 씩 shield. 아줌마 또 죽었네 이거. 얼어라. 어어어, 님 저 말고. 자, 지금이야. Reverse. 오케이. 뒤에서 누가 자꾸 날 때리는데. 올라가. 자, shield. Nice. 지야. 이거 뭐지? 이 스킬 도대체? 아무 효과가 없는 것 같아. 얼리고. 유후, nice. 아, 야, 법사가 재밌다. 괜찮은데? 법사니까 뭔가 하는 것 같은데. 뭔가 necromancer가 된 기분이네. 살리는 길 잘 배웠다. 솔라스 좋아. 솔라스 좋아. 딴따란 따란 딴따란 딴따란 따란 따라란. 우리들 체력 좀 채워주면 안 되나? 솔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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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냥 아싸리 처음에 캐릭 만들 때 내 캐릭을 법사로 만들걸.
저기 텐트야? 이쪽이야? 이거 뭐지? 템플러 야영지. 놈들에게 동조하는 녀석들도 싸움 준비를 하십시오. 악마들에게 쓰여져 가증스러운 피를 흘리는 놈들입니다. 다 왔다 얘들아. 좀만 더. 공수. 얘들아, shield 써줄게. 이왕 쓰면 같이 쓰자. Shield. 얼어라. 그렇지. Shield가 좋네. 사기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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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얘들아 죽으면 안 된다. 아, 잠깐만. 죽을 거면 같이 죽어. 그렇지. 일어나라 용사들이여. 나선다, 나선다. 뭐야, shield 헛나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리고. 와, 애들 체력 어떡해. 나도 체력 없는데 이제. 이 앞에 야영지네. 어라, 야영지 여기 아니잖아. 랜드마크 찍고 돌아가자. 왜 자꾸 싸우냐고요? 앞에 적이 있기 때문이죠. 일로 가다가 우측으로. 야영지 복귀? 아니, 아니야. 이 야영지 찍을 거야. 아니, 야영지들이 죄다 산 위에 있어가지고 그냥 갈 수가 없네. 원래 이런 식으로 가야 되나? 루시아스 호수. 젠장! 아, 근데 여러분들 잠깐만요.